우등생의 공부 비결, 영어 잘하는 아이, 영어 못하는 아이.
등장인물
남달리. 언제나 밝고 당당하지만 영어 앞에서는 작아지는 달리. 영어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달리에게 미국 이민이라는 난관이 생긴다.
이아람.
예쁜 얼굴에 장난쳤짱! 연기학원을 다니며 세계적인 배우의 꿈을 가지고 있다. 같은 남학생을 좋아하는 달리를 은근히 질투한다.
오한나.
동시통역자가 꿈이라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달리가 영어 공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
강이현.
달리와 같은 유치원에 다닌 소꿉친구. 공부도 영어도 잘하지만 작은 키 때문에 키가 큰 달리와 늘 티격태격한다.
한세봄.
달리네 반 반장이자 학교 최고의 꽃미남. 다정다감한 성격에 공부까지 잘한다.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영어 공부도 늘 열심이다.
제이.
달리, 이현이와 함께 같은 유치원에 다녔는데 초등학교 때 뉴욕으로 이민을 갔다. 달리 아빠의 친구 아들로 방학 동안 달리 집에 머물게 된다.
프롤로그.
영어를 꼭 잘해야 할까? 강원도? 응. 할머니가 쪄주신 감자랑 옥수수가 얼마나 맛있는데. 부럽다. 방학 때 놀러갈 친척집이 있어서. 아, 빨리 방학했으면 좋겠다. 안녕, 난 남달리라고 해. 부모님께서 남다르게 자라라고 지어주신 이름이지. 남다른 점이 있다면 다른 친구보다 키가 크다는 정도? 부모님 바람과는 다르게 성적도 보통이고 특별한 재능도 없어.
푸! 부럽긴 뭐가 부럽니? 적어도 하와이 정도는 가줘야지.
이아람. 우와!
아람이다.
아람이 너 뭐, 하와이 가?
이아람, 연기학원에 다니는데 좀 예쁘다고 잘난 척이 심해.
뭐? 영어 캠프?
쫑긋?
사촌형이 일어나는 곳인데 아주 재밌을 거야. 그럼 나도 엄마한테 보내달라고 할까?
그 캠프 나도 갈 수 있을까?
우씨. 우리가 서로 양숙인 이유는 둘이 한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이야. 그럼 다 같이 가면 더 재밌겠다.
그 주인공은 공부짱, 영어짱, 매너짱인 반장 한세봄.
그런데 세봄아, 무슨 조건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 응, 별건 아니야. 영어 성적표만 내면 돼.
뭐? 영어 성적표?
가고 싶지만 새봄이한테 내 성적을 보여줄 수 없어. 아무래도 안 되겠다. 할머니 댁에 가기로 약속해서.
왜? 방학 내내 가 있을 것도
아니잖아. 사랑하는데 절친 오한나. 가끔 눈치가 부족해서 탈이야. 뭐 생각해보니 영어에 별로 관심도 없고. 그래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강희연, 저 눈빛은? 혹시 영어 성적표 때문에 창피해서 그런 거야? 설마. 내가 새봄이 좋아하는 거 알고 일부러 이러는 거지? 그 때문이라면 부담 갖지 마. 참가자 수준에 맞는 프로그램을 짜는데 참고할 뿐이니까. 절대 영어 성적표 때문이 아니야. 뭐 미국에서 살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만 계속 살 건데 영어 잘해서 뭐해. 안 그래?
글쎄, 너 어쩜 그렇게 시야가 좁니? 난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가 되는 게 꿈이야. 그래서 영어는 필수지.
꿈?
아카데미 여우 주연상은 내 거야.
그래, 나도 단지 영어를 잘하는 게 꿈은 아니야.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잘하면 여러 나라 사람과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잖아. 그만큼 세계를 무대로 꿈을 펼칠 기회를 얻을 수 있겠지. 세계를 무대로 꿈을? 와,
와, 멋지다. 나도 영어 캠프에 참가할래.
새봄이의 꿈은 뭘까? 나도 영어 잘하고 싶어. 그럼 언제 결정돼요? 얼른 집을 내놔야.
곧 결정될 거야. 그때 내놓자고.
응? 엄마, 우리 이사 가요? 달리야, 너 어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아빠한테 미국 파견 제의가 들어와서 우리 모두 이민 가게 될 것 같구나.
미국?